안녕하세요. 올리브 다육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또 일상으로 돌아가는 날이죠. 자, 건강하시고요. 또 빙판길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판매 영상 올려드립니다. 자, 경산 마리아, 경산 에보니라고도 불려진 아이인데 완전 예쁘죠. 자, 손톱 이렇게 나오고요. 자세히 보시면 손톱이 핑크로 완전히 살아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최상의 아이죠. 최고의 아이입니다. 자, 십이 센티미터 나와요. 십일 센티미터 나오나요? 어, 어제 올렸던 아이들 판매 다 되었고요. 자, 오늘 또 몇 개 더 올려드립니다. 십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경산 에보니 마리아. <laughs> 자, 엄청 예쁘죠? 자, 십 센티미터 나간 아이 칠만 원 보내드립니다. 자, 삼십일 번, 삼십 번. 자, 이렇게 구 센티미터 나갑니다. 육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삼십일 번. 와, 완전 예쁘죠? 육만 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나와요. 구 센티미터 육만 원 드리겠습니다. 자, 지젤입니다. 지젤 복륜. 이렇게 예쁜 지젤, 어, 없습니다. <laughs> 장담컨대 있, 아, 있을 수도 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저희 집에는 이 아이가 최고 예쁩니다. 이렇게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팔만 원 보내드립니다. 지젤 완전 예쁘죠? 자, 여기도 이렇게 있어요. 완전 예쁘죠? 쌩얼 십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건 또 지젤 밭인데, 자, 이 뽀글이가 있어요. 이게 사두, 지젤 사두인데요. 이렇게 완전 예쁘죠? 이렇게 이 아이는 삼십오 번 아이인데 이렇게 해서 십만 원 보내드립니다. 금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금 다 예쁘고 똑똑 떼서 자, 재테크 한번 해보셔요. 십만 원 드립니다. 어, 삼십육 번 청자입니다. 청자 복륜. 자, 이렇게 생을 한번 받아보시고요. 이렇게 받아내면 될 것 같아요. 복륜 너무 예쁘죠? 자, 사이즈는 이렇게 칠 센티미터 나온 아이. 자, 이렇게 밑둥까지 엮임 너무 좋고요. 삼십육 번 팔만 원 보내드립니다. 자, 삼십칠 번 청자. 자, 이렇게 나와요. 칠 센티미터 청자입니다. 청자 복륜 칠만 원 보내드립니다. 삼십팔 번 청자. 아, 이렇게 예쁘네요. 어, 여기는 또 쌩얼 분지가 돼가지고, 자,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철화는 육 센티미터 나오는데 이 아이는 십만 원 보내드립니다. 삼, 자, 먼디 삼방금인데, 오, 이 아이가 이렇게 핫해요 지금. 자, 금 너무 예쁘죠? 이렇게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층수 엄청 좋아요. 이렇게 음. 밑둥 이렇게, 어, 커팅 한번 해보시고요. 십삼만 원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는 사십일 번, 삼십구 번. 와, 금 엄청 예뻐요. 자, 팔 센티미터 나온 아이, 이 아이는 팔만 원 보내드립니다. 먼디 삼방금입니다. 사십이 번 쪽빛, 쪽빛인데도 이 아이는 인물이 엄청 좋아요. 깨끗하고요. 수영 반듯한 아이, 금 완전한 아이죠. 자, 사십이 번이고요. 자, 이렇게 하면 구 센티미터 나갑니다. 육만 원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도 자, 각, 어, 분양받은 아이 금액에 반도 안 돼요. 이렇게 일 년 키웠는데, 자, 이 가격에는 완전 착하죠. 대박입니다. 사십삼 번이고요. 자, 구 센티미터 나가는 아이 육만 원 보내드립니다. 자, 사십사 번. 오, 엄청 깨끗하고 예뻐요. 자, 이렇게 팔 센티미터 나가는 아이 육만 원 보내드립니다. 자, 사십오 번. 자, 완전 예뻐요. 깨끗하고 수영 반듯하고요. 자, 이렇게 팔 센티미터 나가는 아이 육만 원 보내드립니다. 사십육 번. 아우, 엄청 예쁘죠? 자, 이 아이도 이렇게 하면, 아, 이 아이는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 자, 암에 쌍두 나갑니다. 자, 이렇게 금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금 있고요. 여기도 지금 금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두 아가예요. 여리여리한 아가인데 또 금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모주가 엄청 예뻤던 아이거든요. 자, 이렇게 사, 오 이렇게 나가나 이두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 사십팔 번 암의 금입니다. 몰개인가죠. 아카이션 지금 사두인데요. 일, 이, 삼, 사두 뽀글이. 자, 엄청 예쁘죠? 자, 이 아이는 사만 원 드립니다. 사십구 번입니다. 아카이션 금 완전 좋고요. 건강한 아이 뽀글이. 오, 요 밑에도 또 넣기, 넣을 수 있어요. 지금 현재는 이렇게 사두 나가는데 하나가 오 센티미터, 이 아이는 조금 작아요. 이렇게 사만 원 보내드립니다. 자, 콩입니다. 자, 이렇게 분지되고 있죠. 얼굴 생을 막 받아내시면 됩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완벽한 생얼 얼굴 있고요. 자, 쭉. 자, 사이즈도 이렇게 커요. 이렇게 십, 어, 구 센티미터 나가나요? 완전 예쁜 아이 삼만 원 보내드립니다. 완전 착해요. 오십일 번 삼만 원입니다. 오십이 번 쌩얼 콩, 콩입니다. 아, 이거 너무 예뻐요. 콩은 진짜 마리아 중에 <laughs> 뭐 탑인 것 같아요. 진짜. 오십이 번 이만 원 드립니다. 오십삼 번 콩. 와, 이렇게 예뻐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 오십삼 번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나가네요. 자, 오십삼 번 이만 원 드립니다. 완벽한 복륜이고요. 자, 얼굴도 이렇게 분지가 되고 있어서 생을 몇 개는 받아낼 수 있습니다. 완전 착하죠. 오십사 번 철화 콩입니다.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십오 번 콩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만 원 드립니다. 오, 생을 이렇게 두 개 받아내시면 되고요. 이만 원입니다. 사장님, 이게 몰개인 금에서 나온 아이, 금이 좀 약한 아이 가고요. 자, 와, 막 사이즈가 엄청납니다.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이 아이는 레드 마리아 군생도 가고요. 뭐 율마리아, 수정 마리아. 근데 이름표가 지금 저희들이 좀 일이 바빠져 가지고 이렇게 나옵니다. 사장님, 요 아이가 이렇게 뭐 십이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작은 아이가 이렇게 육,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런 아이도 이렇게 십 센티미터 뭐 이렇게 나와요, 사이즈. 그리고 여기에 뭐 이렇게 다 갑니다. 레드 마리아 하고요. 이렇게 또 이게 어 햇살 돌기도 가고요. 자, 이렇게 갑니다. 이 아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팔만 원 주셔요, 사장님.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설홍. 야, 설홍은 이렇게, 이렇게 한 파에도 이렇게 핑크빛을 띠고 있어요. 완전히, 어, 여긴 또 생을 분지가 이렇게 되고 있고요. 아, 진짜 예쁩니다. 자, 칠 센티미터 나간 아이 설홍 이만 원 보내드립니다. 와, 이게 생을 한번 받아보시고요. 라인에 핑크가 있으니까 완전 예뻐요. 자, 여기도 이렇게 생을 넣는데 이만 원 드립니다. 완전 착한 가격 보내드립니다. 설홍입니다. 철화. 자, 설홍 이렇게 예쁘고 건강한 아이, 자, 보내드리는데요. 커팅 커팅 하셔가지고 번식 한번 해보셔요. 이렇게 되기까지가 시간이 조금 걸리는데, 자, 팔 센티미터 나간 아이 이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자, 설홍 쌩얼인데요. 자, 이게 이두입니다. 이두. 이렇게 커팅 잘 하셔가지고요. 이 아이는 완벽하게 금이 들어갔고, 이 아이는 이제 지금 어, 금기는 다 있는데 조금 더 기다리면 더 예뻐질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전체적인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 삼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설홍입니다.
레인보우 쌩얼입니다. 와, 금 너무 예쁘죠? 블링블링합니다. 자, 육 센티미터 넣은 아이 삼만 원 보내드립니다. 완전 착한 가격 보내드려요. 예쁜 아이인데, 자, 이 아이는 육십이 번 레인보우고요. 자, 팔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나오는데, 와, 이렇게 예쁩니다. 자, 이 아이도 삼만 원 보내드립니다. 자, 이 아이 육십사 번 레인보우. 자, 팔 센티미터 넣은 아이 삼만 원 보내드립니다. 와, 뭐 완전 뭐 아이들이 어, 이게 카리스마가, 아, 레인보우 엄청 멋집니다. 육십오 번 설백. 와, 엄청 예쁘죠? 완전 거둥이, 다 거둥이었습니다. 자, 착한 가격 팔 센티미터 넣은 아이인데 이 뿌리가 이렇게 내렸어요. 이렇게 설백. 자, 이 아이 십칠만 원 드립니다. 십칠만 원. 완전 예뻐요. 자, 육십육 번 설백. 이렇게 팔 센티미터 나가는데요. 십팔만 원 드립니다. 와, 진짜 예뻐요. 얼른 찜하시고요. 자, 또 번식도 한번 해보시고, 이런 아이들은 어, 지속적인 사랑, 아, 모두 다 갖고 싶어하는 아이죠. 자, 설백입니다. 이렇게 뿌리 다 있고요. 육십팔 번 안개금인데요. 자, 이렇게 생을 이렇게 받아보시면 되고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쭉 나갑니다. 금 상태 최상이고요. 와, 예, 너무 예쁘네요. 자, 이렇게 나오는데 칠 센티미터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 육십구 번 안개금. 와, 이렇게 몽실몽실 금 상태 최상이죠. 육십구 번 이렇게 나오고요. 자, 육 센티미터 나갑니다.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 칠십구 번. 자, 아, 칠십 번이네요. 자, 요는 뭐 얼굴이 툭툭 붉어졌어요. 쌩얼이 분지 가능한 아이고요. 자, 이렇게 하면 여기가 육 센티미터 나오는데 또 철화로 엮인 아이는 이렇게 하면 오 센티미터 나갑니다. 이 아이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 육십칠 번, 육십칠 번인데 요, 어, 번호가 조금 바뀌었어요. 죄송합니다. 육십칠 번이고요. 쭉 갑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 이렇게 하면 쌩얼 철화 이렇게 엮인 분지가 돼가지고요. 오만 원 드립니다. 금 상태 와, 이렇게 쑥쑥 가거든요. 이게 초록에도 지금 금기가 보이시죠? 이렇게 아주 예쁘게 또 쌩얼은 엄청 예쁘죠. 안개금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 칠십일 번 안개금인데요. 자, 사이즈가 엄청납니다. 분, 이거 뭐 군생이고요. 이렇게 철화 완전히 이렇게 쭉 갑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분지가 돼가지고 어, 지금 잘 보여 표현을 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만 해도 이렇게 육 센티미터가 넘죠. 근데 이렇게 또 엮임이 쭉 가가지고요. 또 이렇게 끝까지, 자, 이렇게 얼굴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아주 크죠. 칠십일 번.
자, 이 아이는 어, 완전 특가 전체적인 사이즈는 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구만 원 보내드립니다. 안개금, 자, 군생, 자, 구만 원입니다. 자, 사장님 블랙간츠 칠십팔 번. 와, 완전 좋은 아이거든요. 사이즈는 이렇게 나오고요. 이렇게 예뻐요. 뿌리도 이렇게 있고 칠십팔 번 블랙간츠 우리 사장님한테 사만 원 보내드립니다. 자, 블루진 칠십이 번이고요. 금 상태 완전 좋죠. 그리고 요 아이는 또 이게 빛, 어, 뒤틀림도 없고요. 완벽하게 생얼 예쁜 아이죠. 금 완벽하고 입장 하나하나 완벽한 금이 들어가 있는 아이. 이렇게 하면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팔 센티미터 나온 한엽 짱짱하고요. 건강한 아이 삼만 원 보내드립니다. 블루진 쌩얼입니다. 자, 칠십사, 삼 번이고요. 블루진. 자, 어, 여기는 또 아가도 같이 가네요. 자, 이렇게. 어, 완전 건강한 아이죠. 자, 여기 밭에 있는 아이라 가지고 완전 활착이 됐습니다. 이제 폭풍 성장하죠. 구 센티미터 나간 아이 삼만 원 보내드립니다. 칠십사 번. 오, 이 아이는 뭐 동실동실. 그리고 또 아가까지 여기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금 상태 엄청 예쁘고요. 칠 센티미터 나간 아이. 자, 이렇게 예쁩니다. 오, 이쪽에도 지금 아가 나오고 있고요. 자, 제가 밭에 있는 아이라 가지고 자, 완전 예쁩니다. 삼만 원 보내드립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나옵니다. 팔 센티미터네요. 칠십오 번 블루진. 자, 어, 엄청 건강하고요. 금 상태 최상, 입장, 뿌리, 뭐 입장, 환엽에서 이렇게 하면 구 센티미터 나갑니다. 자, 이 아이 삼만 원 보내드립니다. 모든 보내드립니다. 아, 금, 율, 뭐 수정마디가 막 섞여 있습니다. 이 뽀글이 완전 예쁘죠. 사이즈는 이렇게 막 나갑니다. 육 센티미터, 지금 한 서른 개 정도 제가 지금 있는 아이들을 지금 보내드리는데요. 자, 이거 팔 센티미터 이런 애들은 뭐 사이즈 아주 좋죠. 예쁘고 뽀글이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엄청 예뻐요. 너무 사랑스럽죠? 완전 건강한 아이들. 와, 이렇게 하니까 한 서른 개 정도 돼요. 이렇게 뭐 칠, 팔 이렇게 완전 예뻐요. 금 세상의 아이들. 자, 득템 하시고요. 재테크 한번 늘려보셔요. 자, 이런 아이들은 완전 성장하면 고가로 가는 아이, 명품으로 가는 아이들도 막 들어있습니다. 자, 여기는 삼백육 번 아이들. 자, 완전 건강한 아이들. 자, 이렇게 금 완전 이렇게 뽀글이. 자, 삼백육 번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 삼백육 번 모둠 세트 한 서른 개 정도 되거든요. 자, 뽀글이에다가 뭐 금 최상의 아이들 이렇게 있습니다. 삼백육 번, 자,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
삼백칠 번 모둠이고요. 자, 안동먼디 가고요. 자, 사이즈는 뭐 이렇게. 이거는 뭐 도감 같은데, 와, 완전 채, 아유, 이거 막 뽀글이들이 이렇게 밭에 있어가지고, 자, 이렇게 갑니다. 율마리아, 뭐 마리아 백금, 수정 마리아 막 이렇게 막 섞여 있어가지고요. 자, 이 아이는 또 엘크네요. 엘크 이렇게 가고요. 자, 이게 쭉 갑니다. 삼백칠 번 아이들인데 한 사, 서른 개 정도 이렇게 돼요. 빡, 따글따글 뭐 이렇게 막 뽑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완전 뿌리도 좋고요. 자, 뽀글뽀글 뽀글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는 삼백칠 번 아이고요. 자, 어우, 마리아 백금도 가고요. 자, 뽀글이. 아, 여기에 개체수가 하나하나 떼면 완전 금이 예쁘잖아요. 아, 금방 이게 지금 이게 한 삼모판인데 금방 몇 개 늘어나겠죠. 이제 따뜻한 가을도 곧 다가오는데, 자, 이렇게 준비하시고요. 삼백칠 번 모둠 이렇게 삼백칠 번입니다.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서른 개 정도 될 거예요. 한번 확인하시고요. 자, 이름표는 가지 않습니다. 삼백팔, 삼백팔 번입니다. 요거는 지금 어, 철화로 지금 철화만 이렇게 다 나와 있거든요. 자, 어, 뭐 율마리아, 수종마리아 이렇게 철화들이 이렇게 밭에 있어요. 이렇게 요런 아이, 자, 이렇게 한 스무 개 정도 됩니다. 자, 아주 건강하고요. 금 상태 다 좋은 아이들 보내드리는데요. 자, 이 아이는 삼백팔 번 아이들, 자, 지금 한 스무 개 정도, 스무 개 되더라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좋습니다. 분지 이렇게 커팅 하셔서 자구도 받아보시고 생얼도 받아보시고, 이 아이들은 또 생얼 또 나오겠죠. 이렇게 나옵니다. 자, 크게 키우시면 자, 이렇게 커팅 하셔서 생을 받아보시고요. 완전 금 예쁜 아이들, 어, 금은 엄청 좋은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는 삼백팔 번 철화도 많이 있고요. 생얼도 이렇게 가끔씩 있는데, 자, 착한 가격 스무 개 정도 되는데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됩니다. 삼백팔 번 이렇게 해서 사만 원 보내드립니다. 삼백구 번입니다. 자, 모둠. 자, 금 엄청 좋은 아이들, 자, 막 갑니다. 자, 뽀글이 이렇게 완전 복륜들이죠. 완전 건강한 아이고요. 어, 이 아이는 마리아 백금인데요. 금이 너무 예쁩니다. 자, 이렇게 철화가고요. 자, 이 아이는 어, 지금 뭐 쇼 마리아 그런 아이인데, 자, 이렇게 갑니다. 따글따글 아주 건강해요. 이 하나에 뽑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laughs> 건강한 아이고요. 오, 여기서 떨어졌는데 그래도 아주 건강하네요. 지금 뭐 사 도 오 도 나오고요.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육 센티미터. 자, 육, 커요. 사이즈도 아주 따글따글 건강한 아이, 다져진 아이, 금 최상의 아이. 자, 이 아이도 지금 스물, 오, 금이 엄청 좋은 아이입니다. 자, 마리아 엄청 종류가 엄청 많은데 여기 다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와, 뭐 도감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뭐 대박입니다. 자, 삼백구 번 아이들. 자, 여기 모두 이름표는 가지 않으니까요. 자, 한번 키워보시고요. 자, 지금, 어, 많이 지금 보내고 있는 중이라서, 자, 오셔서 들고 가신 분들 많이 계시는데, 자, 이 아이는 삼백구 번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완전 아유 푸짐합니다. 삼백십 번 아이들인데요. 요 모둠 또 보내드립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가요. 자, 한 스물 몇 개인가요? 뭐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뭐 스무 개 정도 돼요. 스무 개. 금 너무 좋고요. 자, 이렇게 완전 복륜이죠. 자, 이 아이는 어, 천만이 같은데 또 금이 나오면 또 대박이죠. 자, 이렇게 금 아주 좋은 아이들 사이즈는 이렇게 나갑니다. 자, 칠 센티미터, 팔, 어, 구 센티미터 나가네요. 자, 사이즈도 이렇게 있고 건강한 아이들 가는데요. 삼백십 번입니다. 요 아이들은. 자, 이렇게 해서 요 아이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 개당 엄청 나누기 해보시면 이십 나누기 오 한번 해보세요. 가, 가격 나오죠. 자, 뽀글이도 있고요. 자, 아주 좋은 아이들 삼백십 번 이렇게 해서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 자, 삼백십일 번. 아, 이렇게 여기는 뭐 유명한 아이들이 막 들어와 있어요. 무지지만, 자, 이렇게 아주 유명한 아이죠. K 들어갔고 무지예요. 근데 금게 약간 보여요. 이렇게 자세히 보면 이렇게 나오고요. 사이즈는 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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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몰게이. 오, 여기 또 립스틱도 갑니다. <laughs> 립스틱도 가고요. 자, 대박입니다. 자, 이렇게 쭉 가는데, 와, 립스틱. 어, 저 하나에만 해도 그냥 뭐 완전 대박입니다. 자, 뭐, 뭐, 요 아이도 더 가는데, 아우, 엄청, 요 아이도 엄청 좋은 아이입니다. 어, 요 아이 또 가네요. 뽀글이도 가고. 자, 지금 이렇게 보면 한 몇 개인가 이렇게 됩니다. 자, 수량 한번 파악해 보시고 <laughs> 한 열, 스무 개 정도 되지 않을까요? 자, 이렇게. 어, 이게 링클도 가고요. 자, 요 아이는 삼백십일 번 아이 모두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와, 이렇게, 이렇게 많이 갑니다. 여기가, 어, 원종 에보니 복륜이죠. 원종. 와, 요 아이도 엄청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백십일 번 오만 원 드립니다.
자, 요 아이가 아, 너무 예쁘죠. 수정입니다. 수정. 자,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나갑니다. 십이 센티미터. 완전 예뻐요. 복륜입니다. 복륜. 자, 이렇게 십 센티미터, 와, 뭐 십 센티미터, 얘는 십 센티미터 넘어요. 이렇게 십일 센티미터 뭐 이렇게 다 나갑니다. 완전 건강한 아이. 또 금은 최상이죠. 자, 십 센티미터. 요 큰 아이가 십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된 아이가 지금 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기도 있고, 와, 대박입니다. 지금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와, 완전 열 개가 넘어요. 열 개 넘는데 완전 작은 아이가 아닙니다. 십이 센티미터 나가는데 그 킨즈 가고요. 뭐 원종 돌기 가고요. 링클 갑니다. <laughs> 작은 아이들은 개수, 어, 링클이 두 개나 가고요. 자, 작은 아이들은 또 개수에 포함도 안 시켰는데 다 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백십이 번. 자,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 완전 대박입니다. 삼백십삼 번. 와, 이 아이는 뭐 엄청 예쁘네요. 금. 자, 여기도 이렇게 아주 예뻐요. 자, 완전 예쁜 아이들. 자, 이렇게 가는데요. 자, 개수가 이 아이도 엄청납니다. 금 상태 좋고요. 또 링클도 가고요. 또, 오, 원종 돌기입니다. 이 아이는 몬스타라고. 자, 오, 링클도 가고요. 어, 돌기가 또 가네요. 자, 뭐 그레이스인가? <laughs> 이 아이도 가고요. 이렇게 갑니다. 삼백십삼 번. 뭐 이렇게 몇 종이 가네요. 이렇게. 어, 이 아이도 뭘까요? 와, 이 아이도 엄청 괜찮은 아이인데, 그러니까 삼백십삼 번. 자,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 뭐, 이 하나의 값, 요것만 해도 그렇게 나가겠죠. 근데 삼백십삼 번 오만 원 드립니다. 자, 삼백십사 번. 자, 금 반짝반짝. 마리아가 좋은 아이들이 엄청 많이 들어있습니다. 뭐 율마리아, 스카이 마리아, 수정 마리아, 뭐 아휴, 완전히 좋은 아이들 다 이리 있고요. 자, 여기는 커팅 이렇게 하시면 돼요. 커팅. 철화에서 커팅하면 여기서 아가 보이시죠? 이렇게 아가들이 막 나오면 쌩얼이 막 나온답니다. 자, 지금 보여지는 아이들은 금 최상의 아이들인데, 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자, 링클이 두 개나 들어있고요. 자, 오, 뭐 숑도 들어있고요. 자, 명찰은 가지 않습니다. 지금 어, 어, 특가로 지금 보, 보내고 있는 중이라서. 자, 이 아이는 삼백십사 번 아이들인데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
삼백십오 번. 와, 완전 뭐 금, 금 최상이죠. 자, 반짝반짝 하고요. 커팅 하시고요. 적심 하셔서 자, 이렇게, 이렇게 나온답니다. 이렇게 적심하시면 이렇게 나와요. 쌩얼이 막 나오죠. 자, 이렇게. 오, 요 아이, 요 아이 엄청 좋은 아이들이 막 들어있습니다. 자, 제가 너무 양이 많아가지고 이름표가 가지 않으니까요. 어, 그거 좀, 어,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뭐, 오, 뭐 링클이 너무 예쁜 링클도 가고요. 뭐 제이드 스타 종류가 엄청 많이 있습니다. 이게. 오. 자, 이 아이는 삼백십오 번 아이들 이렇게 삭목판 이렇게 해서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 어, 뭐 한 스무 개 넘죠. 스물한 다섯, 여섯 개. <laughs> 엄청납니다. 완전. 자, 득템하시고요. 자, 새로 시작하시는 분 기회 득템 얼른 잡으셔요. 자, 삼백십오 번 오만 원 드립니다.